안녕하세요. 삼분사활입니다. 오늘의 고급 사활은 위기에 빠진 흑 넉점을 절묘한 수순으로 살리는 문제가 되겠는데요. 같이 한번 풀어보시겠습니다. 우선 이곳을 단수치거나 이곳을 따는 건 흑의 수가 확 줄기 때문에 뭐가 잘 안되겠죠? 그럼 이 교환 없이 넘어가는 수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우선 이곳을 붙이는 수는 백이 여길 끼울 때 응수가 없죠? 밑으로 넘어도 이렇게 바로 단수에 걸려서 많이 못 도망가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흑도 이 마늘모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백은 그냥 여길 붙여도 되고요. 아니면 이렇게 막은 다음에 이렇게 다시 먹여치기만 해도 역시 흑은 살아갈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. 그럼 이번엔 이곳을 한 칸 뛰는 수는 어떨까요? 이때는 백이 이곳을 교환한 다음에 이렇게 차단을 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. 흑이 한 점을 잡으면 이때 먹여치기라면 이렇게 결국 또 뒤쪽에 흑은 살아갈 수가 없죠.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흑이 이곳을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만히 이어봐도 백은 이렇게 연결할 때 결국 이 바깥에 백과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요. 예, 다음과 같은 수순으로 흑이 먼저 잡히게 되죠. 역시 실패입니다. 그럼 이번엔 이곳 날일자는 어떨까요? 이때는 백이 이곳을 붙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. 흑이 안쪽으로 받으면 백이 이렇게 차단해서 이건 아까와 똑같은 모양이 되죠. 그렇다고 흑이 이번엔 이렇게 바깥쪽으로 뻗으면 백은 이렇게 안쪽으로 막아서 흑 넉점이 백의 그물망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. 역시 실패죠. 네, 그럼 오늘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첫 수가 어려운데요. 바로 이 흑 넉점 쪽에서 꼬부리는 이 한 수입니다. 그야말로 상식을 파괴하는 수인데요. 여기서 백이 이렇게 차단하려고 하는 건 흑이 일선으로 넘어가서 이건 아주 쉽게 살 수가 있죠. 이거는 예, 넘어갈 수 있는 모양입니다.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잡으려고 하는 건 흑이 이렇게 그냥 한 점을 잡아서 네, 백이 이렇게 계속 조여봐도 역시 흑은 탈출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백도 이렇게 마늘모로 응수하는 것이 최강인데요. 흑도 여기서 이렇게 어설프게 넘어가려고 하는 건 네, 다 된 밥에 코를 빠뜨리는 겁니다.
흑도 이 장면에서 이 꼬부리는 수에 이은 두 번째 좋은 수가 바로 이곳을 가만히 단수치는 수인데요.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찝으면서 한 집을 내면 이 처음 흑의 한 점이 아주 기가 막힌 곳에 위치한 것을 알 수 있겠죠. 백은 역시 이곳을 연결할 수밖에 없을 때 점잖게 이렇게 뒤에서 수를 조이면 유가무가의 형태로 백을 다 잡고 살 수 있게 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꼬부리는 묘수로 절묘하게 흑을 살려내는 맥점을 감상하셨고요. 이런 문제들을 통해서 사활의 묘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